안녕하세요. 동서남북입니다. 저는 방송영상학과 전소정.
저는 방송영상학과 전성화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덥죠?
이렇게 더운 날에는 시원한 음료가 생각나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학교 안에 있는 카페도 방문해 볼 예정이고 또 더불어서 취업처와 같은 학생 지원 시설에도 가볼 예정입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고고고.
첫 번째 교내 카페는 글로벌 빌리지 동관 칠 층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후문으로 등교하는 학생들에게는 익숙한 공간일 텐데요. 기숙사생뿐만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공간 시간에 이용하는 곳입니다.
다음은 디자인홀 일 층에 카페가 있습니다. 이곳은 디자인홀 정문에서 바로 보이며 뉴밀레니엄관에서도 가까워 다른 학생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각종 음료와 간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튜던트 플라자 삼 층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사장님께서 늘 반갑게 맞아주시고 학생들의 교류가 많은 곳이라 늘 시끌시끌합니다.
다음은 국제협력관 삼 층에 있는 재패니즈 카페입니다. 이곳은 국제협력관과 어문관이 연결되어 있는 통로에 있어 이동 중에 볼 수 있는 카페입니다. 각종 커피와 음료뿐만 아니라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토스트도 있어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많이 이용합니다.
여러분, 전자정보관에도 카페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전정관 일 층에 위치해 깔끔한 인테리어와 냉정뷰가 좋은 카페입니다.
다음은 국제관 일 층에 있는 차이니즈 카페입니다. 이곳은 카페들 중에서 가장 높이 있는 카페로 윗건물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조용한 분위기에 다양한 소파가 있어 과제를 할 때 편리합니다.
스튜던트 플라자 버스 정류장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 다른 카페들에 비해 내부가 넓고 조용하며 스터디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컬리지에 있는 카페입니다. 영업하는 날이 드물어서 참고 바랍니다. 국제협력관 일 층에 위치한 학생생활상담센터는 대학생활을 하는 동안 겪는 여러 고민을 상담받을 수 있는 상담 전문 기관입니다. 전문가 선생님께서 계시고 무료로 운영되니 부담 없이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튜던트 플라자 왼편에 있는 학생 취업 지원처와 우측 입구에 있는 대학 일자리 센터가 있습니다. 학생 취업 지원처와 대학 일자리 센터는 생활, 진로, 취업에 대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진로, 미래에 특화된 프로젝트와 창업, 진로 개발에 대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역 학생들의 구직난 해소에 도움을 주며 취업 준비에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영상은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저도 학교 안에 이렇게 카페가 많은지 처음 알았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Japanese 카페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취업 준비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이런 곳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서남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